일단은 제가 왜 그렇게 독한 마음이 생겼는지를 벌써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가 스무 살에 얼굴만 보고 결혼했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러니까 너무 가난했어요. 물론 가난하다는 건 상대적인 개념이지만 동전 백 원 잃어버려서 집에 못 들어간 적도 있고요. <laughs> 에? 집에 병뚜껑 그 뭐죠? 일 점 오 리터 그 사이다 물병 병뚜껑 없어졌다고 부부싸움 하시는 거 보면서 컸어요. 그러니까 저는 마음이 쉬지를 못했어요. 엄마를 웃게 해줘야겠다는 생각, 그리고 내가 그거를 꼭 해내야 된다는 생각, 그리고 나처럼 없는 사람이 뭔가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시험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뛰어들었어요. 여러분, 전 굉장히 평범한 사람입니다. 저는 그냥 더 포기할 곳이 없어서 죽을 만큼 노력했던 사람일 뿐이지 잘났거나 뭔가 머리가 좋거나 그게 아니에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 척박한 환경을 어떻게든 바꿔봐야겠다는 생각이 너무 강했었을 뿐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선택했던 방법은 뭐냐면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 안으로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 혼자 하면 도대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야 하는지 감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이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사람들 중에서 가장 열심히 하는 그 공간 안에서 마지막까지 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보여요. 그러면 쟤를 따라가면 붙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아침에 오면은 친구 없었어요. 여러분, 저 친구 다 버렸어요. 친구 다 버렸고 핸드폰도 버렸고 핸드폰도 없앴었어요. 컴퓨터 당연히 없고 혼자 지냈어요. 혼자 밥 먹고. 그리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뭐죠? 혼자 이렇게 머뭇머뭇하면서 이렇게 엿듣고 다니면 사람들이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 열기가 저한테 전달이 돼서 외롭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혼자 되는 거를 절대로 두려워하시거나 절대로 쪽팔려 하시면 안 돼요. 되게 열심히 하고 혼자 씩씩하게 하는 사람들을 멋있게 생각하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장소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자꾸 육안으로 보여야 됩니다. 일 년 뒤에 여기서 합격하는 사람 나옵니다. 진짜로 나와요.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건 단거리 싸움이에요, 여러분. 백 미터 단거리로 빨리 뛰고 나가면 돼요. 진짜 공부 내용을 완벽하게 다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일 년간 미친 듯이 뛰면 점수가 확 올라서 끝나요. 근데 그걸 혼자 마라톤 뛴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십 년 전부터 마라톤 뛰어도 일 년 동안 단거리 딱 뛴 애보다 못 뛰어요. 이해되시겠어요? 수험 기간이 길어진다고 유리한 게 절대 아닙니다. 가장 열심히 하는 그룹 중에 있으면 아, 여기 안에서 내가 열심히 하는 십 퍼센트 안에 들면 되는구나.
여기서만 밀리지 않으면 되는구나. 그게 기준이에요. 기준이 있으셔야 돼요. 혼자 열심히 십 년 전부터 공부해온 사람들하고 그거 아니라니까요. 그냥 딱 일 년 백 미터 완주 딱 그거라니까요. 옛날부터 공부해온 사람도 딱 일 년 동안 열심히 하면 그걸로 결정이 나는 거지 과거에 공부했던 게 점수로 현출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여러분이 나중에 공부해 보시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 중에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이 중에 합격자 나와요. 그때 아, 제가 하면 나도 할 수 있었네? 늦는 거예요. 늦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모든 시간은 다 공부를 향해 흘러야 돼요. 제가 그렇게 했던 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돈이 없었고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단 하루도 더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돈을 더 주시면 하고 싶다 그게 아니라 처음 생각은 일 년밖에 못 한다는 걸 알았고 두 번째 생각은 너무 비참해서 단 하루도 더 하고 싶지 않았어요. 너무 고단했기 때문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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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보는 건 진짜 생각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즐거우면 안 돼요. 지겨워야 돼요. 여기가 너무 싫어야 돼요. 노량진이란 곳이 너무 싫어서 빨리 지나가게 하셔야 돼요. 인생에서. 여기는 진짜, 진짜 리얼 라이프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진짜 리얼 라이프는 공직 가신부터, 가신 다음부터 가면 돼요. 여기는 여러분 빨리 끝나면 빨리 나가는 곳이에요. 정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고등학교 때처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졸업 아니에요. 빨리 제대로 한 사람은 일 년 안에 그냥 나가는 거예요. 못하면 계속 있고. 근데 여러분이 생각을 잘못하시는 게 언제쯤 되겠지. 아니라니까요. 기간을 딱 잡으시고 이때까지만 한 달을 일단 세우세요. 그리고 더, 단 하루도 더 하고 싶지 않을 만큼, 정말 단 하루도 더 할 수 없을 만큼 하세요. 이해되시겠어요? 후회 없게, 후회 없게. 여러분 정말 근소한 차이로 떨어지는 거예요. 엄청 점수차 나면서 떨어지면 자기가 시험 봤다는 인식조차 없기 때문에 아깝지가 않은데, 진, 왜냐하면 제가 왜 올인하라고 하냐면 아주 근소한 차에서 붙고 떨어지는 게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조금의 양보도 없어야 되는 거예요. 내 공부에 있어서는. 제가 제 인생을 책임지고 사는 거에 후회 없어요. 주변 사람들 다 떠나도 상관없어요. 저는 제 몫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제대로 안 해서 가족들 배고프고 계속 나 뒷바라지하게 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도 처지고 감정적이 되고 센티멘탈할 때 좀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디까지 뒷바라지 받는 게 맞는지. 여러분이 이거를 길게 하면 안 된다는 걸 꼭 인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진짜 길게 안 할 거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좀 냉정한 말이긴 한데 한결같지 못해요, 사람이. 지금, 지금 웃고 있는 친구가 마지막까지 내 옆에 웃어주지 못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 마지막에 할 수 있는 행동 그 이상의 친절은 하실 필요 없어요. 난 일 년 뒤에 그 시험을 붙을 거기 때문에 항상 내 마음을 시험 전날에 갖다 두세요.
여기는 일 년 뒤에 끝날 곳이니까 내 마음은 항상 그곳에. 어때요, 여러분? 일 년 뒤에 진짜 끝난다니까요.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가 어때야 돼요? 완전 긴장 속에 지나가야 돼요. 정말 터져버릴 것 같은 긴장 속에 하루하루 조심스럽게 살얼음 밟고 지나가듯이, 외줄 타듯이, 떨어지면 슬럼프 탈까 봐 무서워서 한 걸음 한 걸음. 심지어 저는 말도 줄였습니다. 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말을 하지 않았어요. 말을 하면 자꾸 고민이 생기기 때문에. 이해되시겠어요? 시험 당일 너무 빨리 옵니다. 저 제가 합격하는 날 제 옆방에 있는 여학생의 울부짖는 소리 들었어요. 이 지금도 잘 잊혀지지 않아요. 정말 서럽게 동물처럼 울었어요. 저는 그걸 일 년 전부터 생각했어요. 나 여기서 떨어지면 나 그날 그렇게 울 텐데, 그렇게 울 때 뭐가 나한테 위로가 될까? 어차피 여러분 승패는 나옵니다. 그때 웃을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울면서 지내세요. 그죠? 첫 걸음이지만 여러분 그렇게 눈 질끈 감고 가면 어느 순간 끝나 있습니다. 여러분 뒷바라지 해주시는 분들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그렇게 낮은 곳을 밑을 향해서 여러분 인생의 가장 바닥을 치고 나오실 때 더, 더 가장 높이 뛸 수 있고요. 정말 놀라운 건 내가 떠나 있는 동안에도 세상은 잘 돌아갔고 내가 돌아올 걸 기다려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너무나 내 합격을 기뻐해주고 내가 열심히 한 걸로 인해서 나도 내가 너무 자랑스러워진다는 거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최선을 다하세요. 조금도 부끄럽지 않도록. 감사합니다.